안녕하세요. 저 오늘 병원에 이제 중간 점검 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병원 진료 가는 날인데 가서 이제 초음파 보고 난포가 얼마나 자랐는지 확인하고 이제 또 주사 같은 거 더 처방 받아올 것 같아요. 어저께 주말이어가지고 남편이랑 거의 팔천 보 정도 열심히 걸었는데 좀 효과가 있길 바라보면서 병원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아,
주사 맞고 가요. 아, 남편이랑 만났어요. 남편이 서명하러 병원에 와가지고 아 이제 병원 갔다가 점심 먹으러 가요.
일로 갔다. 응.
짜잔.
계속 먹어, 괜찮아?
오랜만에 돌솥 비빔밥.
하네.
저는 돈가스. 이렇게 해가지고 오랜만에 남편이랑 바깥에서 점심 먹고 가요. 여기 엄청 시끄러워서. 그럼 이만. 어, 저는 이제 병원에 다녀왔고요. 오늘 초음파를 봤더니 오른쪽에 여덟 개, 왼쪽에 다섯 개 정도 난포가 보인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실질적인 거는 일 차 한번 해보니까 채취를 해봐야 정확한 숫자를 알 수 있더라고요. 공난포까지 다 포함된 그거여가지고 모르는 것 같아요. 일 차 때 제가 초음파로 봤을 때 열다섯 개 정도 보였거든요. 근데 채취했을 때는 아홉 개 채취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무튼 난포는 잘 자라고 있다고 하셨고 오늘은 약을 이렇게 처방받아왔거든요. 사 일치? 오늘부터 사 일치를 받고 주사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게 고날에프 사백오십을 두 개 받아서 안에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거는 일 차 때도 맞은 건데요. 포고베리스라고 뭐 난자질을 좋게 해주는 주사래요. 백오십씩 하루하루 격일로 맞기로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 일치 주사를 처방받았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토요일에 난자 채취를 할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무시무시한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오늘. 만약에 목요일에 가서 채혈을 해서 또 피검사를 해요. 그래서 간 수치가 떨어졌나 이제 본 확인을 하는데 안 떨어졌으면 국소 마취를 해서 난자 채취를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국소 마취가 이제 그거잖아요. 부분 마취, 자궁에만 마취를 해가지고 정신은 깨어있는 상태로 이제 난자 채취를 하는 건데 아, 그게 한두 개 채취할 때도 진짜 아프고 좀 힘들다 그랬는데 너무 무서워요. 음.
아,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돼요 지금. 멘붕. 제가 이제 간수치 약을 먹은 지가 이제 목요일날 피검사를 다시 하면 일주일 정도 되거든요. 일주일 만에 간수치가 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다음 병원 방문일은 목요일날 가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두통도 있고 머리가 좀 지끈지끈하네요. 그래서 얼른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병원비는 이제 제가 정부 지원 이제 차감되는 금액을 따로 빼고 제가 결제한 금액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결제한 금액은 만 천육백이십 원을 결제를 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번에 영상 켤게요. 안녕. 오늘 주사. 오늘 주사 세 개. 음, 엄청 많아.
그런데
살살.
비 한 방울도 안 봤어요.
뭔 냄새지?
이거
응.
맞지? 처음 맡아봐 자기?
응. 그 약 냄새가 그래?
어, 원래 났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병원 진료 보러 가는 날인데요. 와, 어제 밤부터 속이 진짜 울렁거려가지고 무슨 입덧하는 사람 마냥 막 울렁울렁거리고 헛구역질하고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약을 저번보다 세게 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막 몸도 엄청 붓는 것 같고 몸무게도 거의 이제 과배란 시작하면서 이 킬로그램 넘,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과배 주사 끝나면은 이제 살 빠지겠죠? 제발 빠져야 될 텐데. 그 레몬 사탕 하나 물고 이제 병원에 갑니다. 출발. 저는 이제 병원에 다녀왔고요. 어, 일단 짠! 채취 날짜가 잡혔습니다. 이틀 뒤인 토요일 날로 채취 날짜가 잡혔고, 채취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결과 나오면 내일 연락 주신다고 하는데, 만약에 수치가 아직도 높으면은 아 진짜 끔찍해요. 국소 마취로 해가지고 난자 채취를 한다고 해요. 무튼 오늘 초음파 보고 혈액 검사하고 난포 주사 두 대를 처방받아왔거든요. 오늘 저녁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에 맞으면 되고요. 오비드렐이라는 일 차 때 맞았던 주사랑 똑같아요. 이거 두 대를 아홉 시에 맞으면 됩니다. 이제 주사는 이것만 맞으면 내일은 주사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오늘 병원비는 이천이백삼십 원 결제를 했고, 이 약은 비급여 약이래요. 이거 두 개 십만 원.
십만 원에서 총 병원에서는 십만 이천이백삼십 원 결제를 했고 약값은 칠천삼백 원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따가 아홉 시에 주사 맞고 하면 난자 채취 전 준비는 끝! 마지막! 내일 난자 채취를 위한 필수품 따란 이온 음료를 시켰어요. 채취하고 또 이거 부지런히 마셔서 복수 안 차게 해야 돼가지고 일 차 때 이거 먹었는데 그냥 나름 먹을만 하더라고요. 아, 드디어 내일 채취하고 이거 마시면서 꼭 성공하길. 아자 아자 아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난자 채취하러 가는 날입니다. 어, 어저께 전화를 받았는데 다행히도 간 수치가 떨어져서 국소 마취 안 하고 수면 마취로 진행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시간 안내를 받고 남편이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난자 채취 잘 다녀올게요.
엄청.
십이 번. 결국 손등. 저 집에 와서 지금 계속 누워있거든요. 아, 역대급, 역대급. 너무 아파요. 저 이제 두 번 다시는 난자 채취 못할 것 같아요. 아, 이번에 과배란 하면서도 너무 힘들었는데 난자 채취도 진통, 진통제를 맞아도 너무 아프네요. 아, 막 난소가 막 꼬이는 것 같고 막 난소 막 엄청 찌른 것 같고 느낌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밥을 못 먹을 정도면 진짜 말 다 한 거예요.
그때 일 차 때는 남편하고 끝나고 설렁탕도 먹고 왔거든요. 근데 그때는 진짜 참을만 했는데 이번에는 이상하네요. 오늘은 좀 계속 누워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가 밥을 먹고 약도 먹고 계속 누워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Oh my God!
너무 맛있어. 내가 원하던 맛이야.
다 먹었어요?